자, 삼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부에서 이전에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코멘트를 드리는 시간을 가져왔고요. 이 부에서 이제 추천을 드리기 시작했고, 무료 추천 종목이지만 저희 굉장히 좀 짱짱하잖아요. 그래서 드리고 있고, 지금 이제 삼 부로 넘어왔습니다. 그래서 삼 부에서도 역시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부 첫 번째로 드릴 종목, 어떤 종목일까요? 네, 옴니텔 되겠습니다. 자, 사실 뭐 최근에, 최근, 그죠? 유독 최근에 더 그런 거죠. 올해 들어서 유독 더 그런데, 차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현상들이 좀 자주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폭락했던 이때나 이유 없이 증시가 대폭락했었던 며칠 전이나 해서 뭐 기술적인 부분으로 치우쳐 봤을 때 뭐 슈팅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기본 대응만으로 딱 봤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행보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옴니텔 역시 뭐 차트가 완전 정상적이지는 못한 모습이고요. 바닥을 그린 후에 뭐 전체적인 흐름이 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부분은 이 정도는 이제 부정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세세하게 하나씩 따져보자면 조금 아쉽지 않나. 뭐 대표적으로 이제 저점에서 이때는 역스루스팅 라인이 형성되면서 turnaround를 시작했고, 단봉세들이 계속해서 팽이 캔들로 상향세를 이어가는 와중에 또 적삼병의 확인 추세까지. 하지만 이때 형성했었던 이 저항권이 워낙 강하기에 돌파하지 못했고, 돌파한 이후에는 또 갭 상승이 떴는데 이거를 또 말아먹는 먹구름 차트가 형성이 됐죠. 그러면 보통 이제 이 갭을 메우러 가야 됩니다. 하지만 그러지는 또 않았습니다. 그래서 또 이십이 평 지지세 받고 가다가 이제 이때도 증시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확 무너지면서 원래 이때만 이렇게 딱 떼놓고 보면요, 이거 이틀 연속 하향 확인 추세거든요. 약간 변형된 쌍봉의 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이때 털어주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다음날 이렇게 강하게 회복이 나오는 좀 별난 현상들이 좀 많이 일어났습니다.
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최근 흐름도 좀 마찬가지고요. 어, 옴니텔 같은 경우 보시면 이천사백에서 이제 이천육백 박스세를 최근 들어 형성을 해왔는데, 보시면 이 망치에 있는 역망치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운 그런 신호들을 좀 이어갔고, 그 다음날에 이제 가운데 중자에 가까운 하이 웨이브 양봉 하나 그래서 추세를 다시금 상승 전환할 수 있다 라는 신호를 알렸고, 그러니까 하루 이틀 만에 폭락과 상승 신호를 두 번 같이 알려버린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좀 혼조스러운 시장이고, 또 이 종목 역시 좀 희한하게 가고 있는 부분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는 상방이라는 거 부정할 수가 없고, 전고점 돌파했다는 부분, 그리고 고가 경신, 이 추세가 당분간 이어지지 않겠나, 조금 더 흐름이 이어지지 않겠나 라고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, 어, 이미 이천사백 건에서 이제 박스세를 한번 만들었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이 좀 견고하게 유지되면 밀리는데도 어느 정도 제한이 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옴니텔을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, 어, 지금까지 십사 년 차지만 하여간 뭐 코로나 같은 이런 전국에, 시국에 또 북한발 이슈까지 비슷한 때가 있었긴 했죠. 뭐 북한 난리치는 게 하루 이틀 아니고, 뭐 방사능 관련해서 이제 일본도 난리 난 적이 있었고, 근데 하여간 뭐 올해가 유독 더 이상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속에서도 어쨌든 저희가 수익을 챙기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가주시고요. 이천육백칠십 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, 이천사백 원 손절 최소 목표가 삼 퍼센트, 그렇게 옴니텔을 대응해 주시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이엠코리아 되겠습니다. 이엠코리아도 굉장히 좀 변동성이 좀 강하고요. 어, 불규칙적인 그런 패턴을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뭐 하루에 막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대는 좀 금방금방 이렇게 변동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왔거든요. 그래서 다소 좀 위협적인 듯한 그런 차트도 좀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배열 라인들이 이제 내려오면서 정배열 전환이 돼야 되는데 장기 이평이 하향 추세죠. 그러니까 한동안 좀 밀렸다는 그런 반증을 또 보이고도 있습니다. 그래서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다 보기 힘든 이러한 리스크들이 좀 있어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이후에 지속된 상향 추세를 견고히 다져가고 있고요. 그리고 기존의 추세권대로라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윗꼬리를 형성한 이 저항세들, 이거에 대한 이제 터치 정도만 하고 밀려야 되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어쩌면 급진적인 좀 반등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좀 표시를 좀 보이고 있고요. 또 그러지 못한다 해도 value가 워낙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파동만 좀 이어지면 저희가 단기적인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다, 이렇게 판단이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시가도 오천 라인을 형성했습니다. 시가가 기존에 있었던 저항권을 시작가로 해서 지지라인 깔았다는 것 자체가 약간 신추세 국면 가능성을 좀 암시합니다. 그래서 뭐 증시가 어떻게 돌아갈지는 모르겠으나 뭐 지금 상황에서 저희 기법에 나온 종목이고 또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렇게 뭐 꿀리는 종목은 아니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천사백삼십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사천구백구십오 원 손절 최소 삼 퍼센트 목표 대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이어서 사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